여기 박소사가 있습니다.
아무리 난세라 하나 남의 아내와 사통을 할 시에는 극형으로 다스리라 하였거늘 하늘같은 양가의 아녀자와 통종을 한 저 춘삼이놈을 장사를 내미 마땅할 것이오.
전 다만 마님의 부모를 받자와.
아무리 산것이기로 명색이 산의 대장부가 구차히 목숨을 구걸한단 말이냐?
구경하고 있는 박소사.
정절을 지키기를 목숨과도 바꿔야 할 양가의 아녀자라서 지아비를 여인 지 수삼년도 못돼 짐승만도 못한 유격에 어두워 설레꾼 개평주듯 정절을 동광냈어.
서방 죽은 지 3년, 그 젊은 것이 오죽했으면.
아니 부인, 아니 그걸 말씀이라고 하시오.
남정네들이 아녀자의 아픈 곳을 아시긴 아신답니까?
우리 며느라기 좀 보시오. 제서방 동지사 따라 떠난 지 반년이 얼추 지났어도 어디 행동거지 하나 흐트러짐이 있습니까? 본디 더러운 혈통을 가진 것들이 그런 짓을 하는 게요.
박대감은 며느리를 믿죠. 머슴과 불륜을 저지르는 박소사. 두 사람을 보게 되는 시아버지.
만국의 현부열녀를 본받아야 할 내 딸이 막창의 산패처럼 처신을 하다니 사돈 볼 면목이 없소이다. 이렇게 하면 어떨지.
박대감은 박소사를 팽나무골로 거처를 옮기려고 하죠.
먼 길에 아실 잘 모시도록 해라. 새아씨께서 괴이한 신병으로 늘 심기가 편치 않았느니라. 이번에 내가 한양을 떠나 통천고을 우원으로 나가기로 되었으니 아씨께서 누지에 본보행할 길이 마땅치 않아 우리 본가가 있는 향리로 양차 보내기로 했다. 행여라도 요망스러운 입방아들을 찧어서는 용서치 않을 것이니라.
아래꼴 민영감님께 딸이 온다고 그러더니 아마 그 가만계지 뭐.
아, 시집 가던 날 첫날 밤에 신랑이 겁사를 했다는구먼.
어쨌거나 이지 저지 생가부 판이로구만. 박대감 딸도 그렇고.
박소사는 박물장수 단골레와 가까워지죠.
물건은 구해왔는가?
예, 대물로 만든 것은 없었고요. 간신히 피물로 만든 것을 구해왔습니다요. 곁방귀나 마른 방귀나 방귀 끼기는 마찬가지라 하옵는데 산것의 골무릴 망정 살아있는 그놈만 하겠습니까? 오죽하시면은 쇳내 같은 산것에게 마음을 여시고 대물을 구차하실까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지요. 속사정이 엇비슷한 분들끼리 청산계를 모으자는 것입니다.
어서 썩 물러가래도 듣자 듣자 하니 나중에 못하는 소리가 없구만.
지금 꼭 허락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단골레! <laughs> 나도 청분 하나 사려고요.
원래 아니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여.
<laughs>
많이.
단골레는 다른 마님들에게 청산계를 만들자고 하죠.
아이, 단골레. 아, 요즘 살판 났구먼.
남의 떡 참견 마시고 성님네 떡 간수나 잘하셔. 아이고, 동네 수청각이 사달이 나면 어찌 될까요? 성님네가 간수를 잘못한 탓으로 돌리고 아마 동네에서 성님 댁에 주던 밭대기마저 못 부쳐먹게 할걸.
억새가 어째게?
과부집 숙회마냥 항상 과부집 담장 그늘로만 싸고 돈다니까요.
아이고, 이놈이 누굴 죽는 꼴을 보려고. 아이고, 이놈이 그냥.
갑자기 무엇이 또 필요하신지요?
지난번에 자네가 말하던 개말일세, 그 청산개인가 하는.
아이고, 마님, 청산개를 해보시게요. 모든 건 셋내만 믿으십시오. 그렇잖아도 개를 들만한 몇 분을 점지해 놨습니다.
그럼 난 자네만 믿겠네. 여기.
아이고.
가마는 좌의정 박대감댁 아씨가 계시냐?
내가 찾던 원수의 자식. 이는 다 네 애비 탓이다. 내 아내도 너처럼 네 애비에게 당하고 그만. 하지만 난 널 죽이지 않겠다.
절대로 발설을 해서는 안 된다. 시집을 가면 그만이니라.
오보가 실수 없이 잘요.
그렇게 청산계 3명의 여인들은 쾌락을 즐기죠.
남의 눈에 띄지 않는 외딴 집이라 안성맞춤일세.
아이고, 예. 아이고, 자, 드시지요. 좀 음흉하기는 하지만 얼굴을 가리기에는 그중 나을 듯합니다.
그건 그렇고 우리 모두가 한꺼번에 방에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에겐 장유유서라는 좋은 자서법이 있지 않은가?
막상 안 주면 나오지도 않으면서 마려운 걸 어쩝니까요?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어째 나올 듯 나올 듯 안 나온대요. 창병에 걸리면 소피가 자주 마렵다는데 저 동생이요.
새끼 이 사람아.
나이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오래 살았다는 것, 남정네들과 운우지정이 많았다는 게 옳은 이치 아닙니까?
그러니 날더러 자네들 때문에 뜨거운 물에 데친 파같이 후줄근한 사내와 상관을 하라 그 말인가?
하루 저녁에 다섯 횡보는 끄떡없는 위인입니다요.
마치 오래 겪어보기라도 했던 것 같구먼.
아유, 셋내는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았습니다요.
복불복으로 하는 게 제일 공평하지요.
자, 그럼 던지시지요. 아이고, 야, 오보가 자려.
버릴만 하던가요? 예?
만사가 다 귀찮네.
아니, 그게 뭐길래 뼈마디마저 녹였단 말인가?
자, 이 꿀물 좀 마시고. 아니, 하룻밤에 다섯 행보는 끝도 없다더니. 이거 쟤는 아시 차례입니다요. 어서 드시죠. 아이, 원래 저렇게 요란을 피우는 사람도 있는 거 아니에요?
월궁 항아 같은 님을 두고 어찌 떠날꼬. 극락일지라도 너를 두고 차마 어찌 떠날꼬. 님을 두고 나는 못 가네.
그만 괴롭히고 떠나가세요.
피곤할 텐데 그만 자지.
아버님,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요사이 아버님 근력이 훨씬 좋아지신 듯 하옵니다.
이게 바로 다 이 사람 덕이 아니냐.
새어머님은 해 백골난망이 옵니다.
이후 윤소사도 청산계에 들어가죠.
청산계를 들어보시게요.
난 자네만 믿네. 이번에 잘 좀 부탁해.
난 청산계 따윈 일 없네.
노여움을 푸시고 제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라니까요.
자네 하는 양을 봐서 한 번만 더 참여하기로 하지.
아, 죽은 귀신이 산 사람을 어찌 당한답니까?
세상에 사람을 탈 수고 어떻게.
하룻밤에 백년인 네 집의 이름이요?
아, 그러다가 우리 그만 아버지 영 맥도 못 치는 거 아닐까?
자,
어쨌든 난 당신만 믿어요.
지난번 공친일도 있고 하니 오늘은 나도 첫 번째를 양보 못하네.
아니, 성님은 뭐 들어왔어? 에?
아무래도 마음이 안 놓여서.
어여 돌아가. 눈뜬 봉사같이 차려. 그래, 그래, 그래. 잘해, 잘해, 잘한다, 잘해.
어서 옷을 벗게.
예. 자, 다음 차례는.
다음 차례는.
다음.
나는 어떻게 살라고. 아이고, 그만 아버지.
꼴에 녀석도 사낸데 불끈불끈 솟구치는 음식물 어찌 참는데요. 성님은 눈 딱 감고 억새나 구슬리시오.
아무리 사내가 좋기로서니 멀쩡한 사내가 명주를 놓는 걸 보고 어찌 또.
더구나 동네 대소사를 도맡아 하는 수청각을.
동네의 수청각은 정하기 나름 아닙니까? 억새가 없으면 다른 총각을 골라 정하면 될 일이고.
이번에 구차하는 억새로 말할 것 같으면은 한 번도 여자 상관을 안 해본 명색이 수청각 아닙니까?
정해놓고 한 사람씩 합방을 한다면.
몸간수 잘혀. 아, 그래야 너도 살고 나도 사니께.
감질만 내놓고 말 거야.
옷을 벗으시오. 아씨! 사실은 아씨께서 이 마을에 도착하시는 날부터 골백번도 더 아씨 꿈을 꿨습니다요. 사실은 이 짓을 허락한 것도 모두 아씨 때문이죠. 이놈이 싫으신가요?
그게 아니고.
아, 그럼 달거리가 있다는 말인가요? 아씨, 아씨!
이후 윤소사를 보게 되는 조진사. 조진사는 실수로 자신의 칼에 찔려 죽죠.
우선 억새와 윤소사 마님을 피신하도록 해야지요.
드세요, 아씨.
바른대로 말할 테냐, 아니면 죽을 테냐.
소인은 상관없습니다. 아직도 육신이 멀쩡하니까요.
저희들만 살겠다고 달아나?
양반 탈을 쓴 예편네들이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요.
저 바다 밑엔 양반과 상민의 차별이 없고 피안의 나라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날에 가서 부부애를 맺어 억만년 해로하기로 하시죠.
여인들은 망나니에게 처형당하거나 강물에 빠지죠.
이조판서 박대감 행채시다.
고을원의 영전을 조건으로 겨우 나의 방비를 허락받았다. 넌 이 길로 나와 같이 한양으로.
박서사는 목숨을 건지지만 결국 고향으로 돌아가는 가마에서 자결을 하죠. 박서사의 모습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